62페이지 필수예제 3번 봅니다. 함수 y는 2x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2만큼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한 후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그래프의 식이 얘래. 그렇게 됐을 때 AB의 값을 각각 구하세요. 자, y는 2의 x의 그래프야. 얘를 x축 방향으로 2만큼 처리합니다. Y는 2의 x 대신에 x-2, y축 방향으로 1만큼, y 대신에 y-1, 그러니까 이쪽으로 y-1이니까 넘어와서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자, 평행 이동한 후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다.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해? 그럼 y 대신에 뭘 쓴다? 마이너스 y를 대입하면 그거로 끝나는 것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y는 2의 x-2 플러스 1. 그러니까 얘를 저쪽으로 넘겨버려서 y는 마이너스 2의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 그림을 그려주시면 된다. 여기까지 될까요? 그런데 뭐 그림을 그리고 말 것도 없네요. 이 식이 뭐래요? Y는 a 곱하기 a의 2x 플러스 b다. 그러면 a가 얼마야? 마이너스 1이고요. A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쏘리, 잘못했습니다. 네, 일로 와봐. 요거는 2의 x잖아. 그럼 얘를 어떻게 쓰냐면 마이너스, 잘 봐. 2의 x 마이너스 2라는 것을 우리가 마이너스는 앞에 있고 2의 x 곱하기 2의 마이너스 2 이렇게 쓴 거야. 그럼 얘가 얼마야? 4분의 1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1 곱하기 2의 x야. 여기 2의 x, 요거 x. 그래서 순간 갑자기 아무 생각 없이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면 이거는 끝장나는 겁니다. 네, 모양 맞춰주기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어디 있어? 마이너스 1 요렇게 돼서 얘를 다시 쓰면 y는 마이너스 4분의 1 곱하기 2의 x 마이너스 1이니까 a 값, b 값 이렇게 만들어지면 되겠습니다. 됐죠? 네. 순간 아무 생각 없을 뻔했어. 나도. 네, 조심해야 되고. 다음에 필수예제 4번. 오른쪽 그림은 함수 y는 fx는 3의 x의 그래프이다. 쭉 올라가는데 fa가 m, fb가 n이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b가 4일 때, a 플러스 b가 4일 때 이건 뭘 의미하는가? 잠깐만요. 살짝 옆으로.
가고 여기서 그림을 한번 여기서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서 <clears throat> 1 집어넣으면, 0 집어넣으면 1, 1 집어넣으면 3, 2 집어넣으면 3, 6, 9 이렇게 돼서 쭉 그림이 쭉 떨어지는 이러한 그림이 되는데 보세요. 만약에 여기에 A 값이야. A 값일 때 M이다. 그 다음에 쭉 가서 얘가 B 값이야. B 값일 때 Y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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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축 B 값일 때 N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가 뭘 쓸 수 있냐면 이걸 쓸 수 있는 거야. 이 m이라는 게 뭐냐라는 거야. 요거와 요거의 관계식에서 얘가 나오지 않습니까? y는 3의 x니까 그대로 얘를 집어넣었어. 3의 x 대신에 a를 집어넣어. 그 값이 얼마이다? m이다. 그 다음에 b 보이세요? b를 집어넣었어. 3의 b를 집어넣었어. 그 값이 n이 되는 거야. 어쩌라고요? 네, 이거랑 이거 두 개를 곱해버립니다. 3의 a 곱하기 3의 b제곱을 곱해버려. 그럼 뭐죠? m 곱하기 n이 되겠죠. 그런데 얘는 뭐예요? 3의 a 플러스 b죠. 얘가 m 곱하기 n이죠. 근데 a 플러스 b가 얼마라고 주어져 있습니까? 4라고 주어져 있죠? 뭐라고요? 얘가 4라고, 얘가 4라고 주어져 있죠. 얘 얼마죠? 얼마나 얼마야? 81이 되는 것이죠. 네, 끝이야. 더 볼 것도 없어. 그냥 있는 그대로 반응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75번. 네, 바라봅니다. 75. 쉬우니까 쭉쭉쭉 바라볼게요. 먼저 75번 y는 3의 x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3만큼, y는 3의 x-3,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 이동한 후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다. 원점의 대칭 이동이라는 것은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쓰는 것이고요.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3의 마이너스의 x 플러스 3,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다. 됐죠? 아, 이것도 뭐 이렇게 굳이 이렇게 할 것도 없이 그냥 요걸 또 보는 거죠. 근데 얘가 뭐야? 얘래. 어라? 3의 마이너스 x네. 얘를 우리가 다시 씁니다. 요거를 다시 씁니다. 3의 마이너스 x 곱하기 3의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죠. 얘가 얼마입니까?
27분의 1이 되겠죠. 얘가 얼마라고요? 27분의 1이 되는 거죠. 결론. 그러니까 이것은 뭐가 되냐면 27분의 1 x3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야. 근데 그게 뭐냐면 요거 봐봐. 여기 그게 마이너스 y야. 좀 약간 지저분하네. 근데 y는 이라고 써 있잖아. 그러니까 얘를 갖다 양변을 마이너스로 y는 마이너스 27분의 1 곱하기 3의 마이너스 x 플러스 2이다. 여기까지 됐습니다. 누구세요? A가 되는 거죠. 누구세요? B가 되는 거죠. 풀이 끝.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75번에 A는 마이너스 27분의 1, B는 2. 네, 답이고요. 다음. 그 다음에 76번 보죠. 함수 y는 3분의 2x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동한 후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그럼 뭐 다 해보면 되는 거지 뭐. Y는 3분의 2 전체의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x 플러스 1이 되네. 그 다음에 이동한 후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해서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은 x 대신에 뭘 쓴다? 마이너스 x를 쓴다. 그래서 얘를 갖다가 바꿔. 이걸 어떻게 써? Y는 3분의 2의 x 대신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 그림이 마이너스 1, m을 지난대. 뭐? 마이너스 1, m? 뭐 고민하면 되는 거죠. 여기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 그럼 어떻게 돼? Y는 3분의 2에 마이너스 1을 x에다 집어넣었어. 마이너스 1을 그러면 플러스 1이니까 2가 되는 거죠. 얼마야? 9분의 4가 되는 거죠. 걔가 뭐라고요? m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m. m은 끝. 그 다음에 n을 집어넣어 보면요. 2, 여기다 2 집어넣었어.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네. 그러니까 y는 3분의 2에 여기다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잖아. 마이너스 1. 다시 말하면 y는 2분의 3. 근데 얘가 뭐야? n. 그래서 얘와 얘를 곱하면 되는 것이다. 9분의 4 곱하기 2분의 3. 숑숑 3. 그 다음에 숑숑 2. 됐어요? 정답 3분의 2. 풀이 끝. 됐죠? 그리고 77. 또 빨리 바라보죠. 77.
이거는 내려와라. 너무 올라갔다. 네. 함수 y는 2x의 그래프와 y는 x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a, b, c, d의 값을 각각 구하세요. 자, 그럼 어떻게 구하냐면 이렇게 구하죠. 보세요. 잘 봐. 먼저 요 점이 뭐냐면 요 점이 0,1이 될 것 같아요. 또로록 또로록. 얘가 1이에요. 얘도 1. 근데 1을 집어넣으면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요 높이가 2가 될 것 같아요. 요게 2고 얘도 2예요. 2. 그러면 2를 집어넣어. 2를 집어넣으면 요 높이가 4예요. 요 높이가 얼마라고? 요 높이가 4가 된다고요. 풀이 끝. 네, 다 됐습니다. 그래서 A가 얼마? 1. 됐어? 그 다음에 B가 얼마? 1. C는 2, D는 4. 그래서 4개를 더해주시면 정답 8. 뭐 설명이 필요 없네? 요 정도 할게요. 뭐 더 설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62페이지 끝.